자, 무사 2루 기회를 잡고 있는 대한민국. 어제 3런 홈런, 역전 3런을 작렬시켰던 양의지입니다. 하지만 일단 번트 시도.
자, 1점이 중요하죠.
그렇죠.
타격감 좋은 양의지 선수에게 이제 번트 작전을 좀 냈어요.
그렇습니다. 국제대회 부진을 어제 3런 홈런으로 씻어줬던 대한민국의 넘버원 포수. 2구째 그대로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2.
초구의 번트 실패가 양의지 선수 머릿속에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강하게 그냥 스윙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네.
양의지 상대하면서 슬라이더를 3개를 섞어 던지고 있는 다르비쉬입니다.
네.
1-2의 볼 카운트. 무사 2루. 절호의 찬스. 양의지의 타격 퍽 올렸어요.
갔어요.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넘어갑니다.
바로 2점입니다.
양의지의 투런 홈런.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2점 홈런.
2대0으로 앞서 나가는 대한민국.
이게 베테랑입니다.
베테랑의 힘.
번트 실패 잘했네요.
잘했어요.
네, 번트 실패 잘했어요. 네.
대한민국 넘버원 포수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양의지의 투런포. 이틀 연속 투런포를 작렬시키면서 도쿄돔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2대0으로 앞서 나가는 대한민국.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다르비쉬 선수가 나와서 선제 투런 홈런을 쳤다는 게 더 우리한테는 임팩트가 강한 거죠.
저희들이 선취점을 냈잖아요. 그럼 호주전의 영향은 저는 이미 상쇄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최고 타자 이정후 선수가 2사 2루 스코어링 포지션에서 등장하겠습니다.
에라 이후의 실점이 데미지가 굉장히 커요.
그렇죠.
예를 들어 여기서 지금 득점이 된다면
그렇죠.
이정후의 타구 들어와 안타입니다.
그렇죠. 들어와. 슬라이딩하고 슬라이딩.
돌아서 김하성 홈까지 홈에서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낮게 낮게. 오케이.
잘했다.
기세를 올리는 대한민국.
정아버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3점? 엄청 크거든요. 해볼 만하다. 오늘은 무조건 이기겠다 막 싶었는데 이제 3회 때부터 뭔가 꼬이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닝이 교체된 후에 역전이 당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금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김광현 선수 오늘 정말 최선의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구 매구 위닝샷처럼 투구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겐다 선수 공 굉장히 잘 보는 타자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유인하지 말고 저 같으면
아.
승부해야 됩니다. 예.
그냥 들어가야 돼요. 네.
까다로운 유형의 겐다. 풀카운트 승부. 바깥쪽 빠지는 볼입니다. 볼넷. 9번 타자 나카무라와의 대결입니다. 무사 2루 김광현의 50번째 공. 1루에는 겐다가 나가 있습니다. 자, 몸쪽 볼넷이 되는군요.
그 점수를 지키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다르비슈에게 선취점을 얻는다는 게 흔치는 않거든요, 사실은. 천하의 김광현 선수도 그 상황은 정말 지키고 싶었고 맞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을 거고, 평상시에 김광현 선수라면 3득점을 얻고 난 이후에 아마 커맨드가 어제처럼은 안 됐을 거예요. 차라리 싱글을 맞더라도 과감하게 붙는 게 김광현 스타일인데 더 외곽으로 이렇게 유인한 거 보면 아무도 내보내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무사 2루와 1루 위기입니다. 연속 볼넷을 허용한 김광현 선수고요. 이제 1번 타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3대 0으로 앞서 있는 대한민국의 3회 말 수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자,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우중간 쪽으로 흘러가고 한 명의 주자는 홈으로 들어옵니다. 일본이 한 점을 추격하면서 3대 1, 두 점 차가 됩니다. 자, 무사 3루와 1루 위기가 또 계속되고 있는 대한민국 3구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곤도와의 대결, 무사 3루와 1루 위기. 곤도가 받아친 타구는 외야 쪽으로 갑니다. 자, 중견수 이정후가 쫓아갔는데요. 자, 그대로 담장까지 가면서 2루타를 만들어내는 곤도입니다. 그러면서 한 점을 더 추격하는 일본 3대2 한 점 차의 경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김광현 선수가 이제 59개의 공, 지금까지 2실점을 하고 결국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
저희 뭐 중계 때 뭐 이정범 위원과 그런 코멘트를 했는데 매구 매구 승부공 던지듯이 꽉꽉 눌러 던졌다라는 표현이 저는 맞는 거고, 김광현 선수의 에너지를 김광현 선수가 매구 매구 최선을 다해서 던졌어요. 던졌고 저는 김광현 선수의 피칭은 굉장히 고맙게 봤어요. 최선을 다해서 던졌습니다. 네.
여기는 다시 도쿄 돔입니다. 자, 대한민국과 일본의 운명의 한일전 6대3의 스코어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1사 주자 없고요. 이제 박건우 6번 타자. 타격감이 가장 좋은 선수 중에 한 명, 박건우 선수입니다.
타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마나카의 그런 구위도 좋지만 저는 가장 눈여겨본 게 지금 자신감이에요.
예. 1-2. 하지만 박건우도 역시 자신감 있는 스윙. 우측으로 갑니다.
갔어요.
좋아요. 넘어갔어요.
그렇죠.
박건우의 추격의 솔로포. 대한민국이 대추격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6대4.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2점 차로 좁혀졌어요.
네. 아, 몰라요, 정말. 7회 이상의 3점이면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다는 수치가 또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2점 알 수 없습니다.
네.